안녕하십니까, 세종입니다. 오늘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이렇게 조기 남아있는 거 있죠? 있는 거를 전체를 잘랐고요. 어저께도 요걸 했습니다. 보시면 아, 먼저 한 거는 뒤에 이 층이고요. 여기는 앞에 이 층입니다. 십사 일 날 이사를 가서 저 천장에 보시면 이게 있죠? 이거를 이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보시면 뭐 여기도 문짝이고 뭐 다 떼어놨고요. 첫 번째 할 때하고 두 번째 할 때하고는 차이가 많네요. 삼, 사 일 하던 거를 반나절에 하고, 어? 전체적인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헌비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아, 이렇게 지금 여기도 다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저희 집이 좀 노후한 관계로 전체를 좀 수리하고 있습니다. 나도 집 수리 할수 있다. 이게 언제 끝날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자, 좀 힘듭니다. 그리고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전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버겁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요거 위에 보면 비둘기가 앉아서 거기에 또 스티로폴로 막고 나중에 몰탈로 해서 바를 겁니다. 여기는 커팅을 쳐서 마무리 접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각 몰딩으로 해서 마무리 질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저희 집에서 나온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지금 마무리 작업은 지금 여기도 그냥 하지 못하고 아시바, 프립 아시바 있습니다. 요걸 대서 밑에 떠치, 밑에 유리창이 여기 떨, 깨지지 않게끔 하고 있고요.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해서 끝났고요. 요거를 이제 밖으로 이제 빼내야겠죠. 빼내는 것도 이제 일입니다. 이게 좀 무겁습니다. 하나에 보통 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요것도 사람들이 혹시라도 들어올까봐 문을 잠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요거는 재활용하려고 유리, 제가 재활용을 확실히 합니다. 이렇게 유리, 전부 유리입니다. 유리 깬 거를 요거를 그냥 갖다 주면 자연 파괴도 안 되고 오염도 안 시키면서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 집입니다. 저번에 나도 집 수리 할수 있다 처음부터 시작했을 때부터 저희 집을 보여드렸죠. 이거를 하나하나 지금 작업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여기 창고를 하나, 공간이 한 칠십팔 평 되는데요. 여기를 저희가 밭을 썼는데 지금 일하는 것 때문에 여기를 아마 제가 자재 창고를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까 우리 작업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위에도 여기는 쳐야 되겠네요. 위에가 없기 때문에 위에도 아시바의 발을 다, 다 여기 보시면 저걸 하기 위해서 아시바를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육 미터짜리, 사 미터짜리 해서 다 작업을 할 거고, 저 위에까지 다 쳐서 다 커팅할 겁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멋있게 할 수 있을까 한번 노력해 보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 제가 조금 조금 수작, 수리한 지가 벌써 사 개월, 이제 오 개월째 가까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혼비하고 같이 하지만은, 어, 인력을 좀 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인천에서 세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